안녕하세요, 김재철 이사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는 HUFS Life Academy 2기생이자 3기, 4기 조교로 같이 활동한 이예지입니다. HUFS Life 아카데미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이 불확실하고 외로운 삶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 였습니다. 그 결과 교육 운영부터 시작하여 다양한 경험을 쌓았고 현재는 IBM 코리아 인력관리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깨달았는데요. 인생은 정의하려 해도 할 수 없는 것이고 찾아가는 것이고 그 찾아가는 과정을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괜찮다, 성장하는 지름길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김재철 이사장님, 생신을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에서 2기생이었고 3기, 4기 TA를 했었던 손관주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에서 만난 인연을 통해서 창업을 시작했고 지금도 밤새 작업을 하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네, 오늘 밤샜던 지금 사무실에 어떤 안마실, 안마의자 같은 곳에 앉아서 눈을 잠깐 붙였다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훔라를 통해서 너무너무 많이 배웠고 지금도 배워가고 있고 그 인연으로 제 하루하루의 삶을 열심히 일궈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대를 마련해 주신 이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철 이사장님. 생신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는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 5기 김주영입니다. 저는 지금 캐나다에서 워킹 홀리데이 중인데요. 다양한 배경과 국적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고 그 속에서 새로운 제 모습 또한 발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금의 저를 있게 한 그리고 뒷받침해주는 든든한 뿌리는 바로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에서의 시간 덕분인데요. 어려운 시간과 변수 속에서도 함께 읽고 쓰고 생각하고 배우고 실천하고 나누는 그 모든 행위들이 우리 삶을 사랑하고 지키는 근간임을 느낍니다. 덕분에 저는 제 삶의 날개짓을 배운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 덕분에, 제 둥지 덕분에 저는 지금 매번 내딛는 한 발 한 발이 참 즐겁고 행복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생신 정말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철 이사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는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 6기 김요한입니다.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에 들어오기 전 저는 실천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사장님께서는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건전한 지식인이 되도록 지도하기 위해 라이프 아카데미를 창설하신 것으로 압니다. 실제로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를 경험하면서 감추고 있던 실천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봉사를 통해 제가 가진 것을 나누고 이웃에게 더 신경 쓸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배움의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철 이사장님. 생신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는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 3기 함승현입니다. 저는 독서 습관을 길러보겠다 하는 단순한 마음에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를 통해서 나를 알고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현재 저는 2기 송간주, 3기 송원영과 함께 교육을 주제로 한 에듀테크 스타트업을 창업을 했고요. 청년과 장애인들이 보다 더 나은 삶을 꿈꾸게 하기 위한 활동들에 뛰어들어서 전념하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이러한 귀중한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재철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입니다.
김재철 이사장님의 90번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를 창립하신 이사장님의 비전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이 기회 덕분에 저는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저와 평생 할 독서라는 친구가 생겼습니다.
또한 봉사와 나눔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김재철 이사장님의 지원으로 저는 삶의 목표와 가치를 새롭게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저도 주변 사람들과 지역 사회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훕스 라이프 아카데미는 저에게 책임감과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사장님의 지혜와 가르침을 바탕으로 사회에 더 나은 구성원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동원육영재단과 이사장님 덕분에 저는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사장님의 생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김재철 이사장님 항상 건강하세요.
김재철 이사장님 90번째 생신을 축하드립니다.